자, 반갑습니다. 모두가 이긴 투자 캡틴 큐입니다. 자, 오늘은 삼성전자와 관련된 이야기로 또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지극히 제 개인적인 이야기니까 투자에 참고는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자, 삼성전자 정말 저한테 있어서는 애증의 종목입니다. 지난주 금요일날 개인적으로 열심히 째려보고 있다가 2000주를 풀 매수를 했어요. 지난 영상에서도 봤겠지만 삼성전자 우가 마이너스가 이제 30% 가까이 왔고, 야, 세상에 33% 정도 되면 이제는 좀 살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열심히 째려보고 있다가 잠깐 들어갔습니다. 제가 항상 현금 30%는 남겨두는 편이라고 얘기했죠. 그래서 남아있는 현금을 가지고 일부 매수를 했습니다. 그래서 금요일날 좀 장 초반부터 마감까지 사자마자 좀 계속 떨어져서 역시나 안 되나 싶었는데 월요일날 이렇게 한 4% 가까이 반등을 하면서 힘을 실어줬습니다. 34거래일 만에 이제 외국인들이 돌아와서 매수를 시작했다고 하는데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죠. 뭐 HBM 조건부 공급, 엔비디아에 뭐 공급을 한다. 뭐 이런 걸 떠나서 또 환율도 조금 내려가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어떤 이제 댓글을 봤는데 제일 기억에 남는 댓글이 뭐였냐면 <laughs> 맨날 저 패다가 맨날 패다가 아빠가 치킨 사들고 오늘 하루 치킨 사들고 와서 기분 좋냐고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근데 정말 와닿는 비유인 것 같아요. 계속해서 떨어지다가 오늘만 반짝 오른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5%를 보고 들어갔기 때문에 만약 내일 한 1에서 2% 정도 나면 수익 실현할 예정입니다. 그러니까 종목은 가능하면 정말 바닥권이 아닌 이상은 저는 매수해서 갈 생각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러나 너무 많이 떨어진 게 많고 여론도 안 좋고 지금 뭐 이제 대선도 앞두고 이런 여러 가지 이슈들, 특히 이제 미국의 빅테크 M7들 다 실적 발표를 하는 시즌이잖아요. 대부분 다 잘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. 잘 나오고 있다 보니까 지금 한국도 어떻게 보면 IT와 관련된 이런 부분들도 힘이 실려서 잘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무튼 그런 저만의 느낌과 감으로 매수를 한번 해봤습니다. 그래서 저는 내일 또는 내일 모레 한 5% 정도를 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 정도만 만족하고 팔 겁니다. 이 수익이 한 500 정도 나면 또 여러분들께 커피 쿠폰을 또 한번 쏠 수 있도록 하고, 저는 또 이제 회사에서 운영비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그 운영비로 좀 대체할 예정이에요. 자, 근데 너무 마음이 아프죠. 이렇게 바쁜 시기에 삼성전자 회장님께서는, 우리 이재용 회장님께서는 서초구 서울 고등법원에서 또 뭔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고 계신 것 같아요. 지금 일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게 무슨 상황입니까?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삼성전자 너무 좋아하지만 마음이 아프고, 지금 이 중요한 시기에 계속 회장님께서 법원을 왔다 갔다 하고 있으니 이 마음도 너무 아픕니다.
아무쪼록 삼성전자가 또 잘 돼야지 우리나라 경제가 살아나는 것도 맞다고 생각되니까 좀 잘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. 오늘 짧게나마 제가 삼성전자를 째려보고 매수를 했다, 그리고 5%를 보고 있다라는 이 소식을 짧게나마 전달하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켰습니다. 자, 여러분, 삼성전자 매수하라는 얘기가 절대 아닙니다. 저는 열심히 째려보고 있다가 지금 들어간 거예요. 미국 주식 반드시 여러분들이 좀 더 관심을 갖고 지수에 투자했으면 좋겠고요. 이렇게 좋은 기회가 왔을 때 기회가 된다면 또 저랑 같이 한번 호흡하는 그런 시기가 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아무튼 짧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꾹꾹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화이팅!